자, 오늘은 우리 요한계시록 6장 말씀 같이 묵상할게요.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붉은 말이 나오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검은 말이 나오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청황색 말이 나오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죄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6장부터는 종말시대에 일어날 사건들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종말시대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처음 이 땅에 오실 때부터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까지의 모든 기간을 다 종말시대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종말시대의 역사는 예수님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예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면 단 한 사건도 일어날 수 없는 거죠. 그 종말의 시대에 일어날 사건들이 요한계시록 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한계시록 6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종말의 사건들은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일어날 단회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처음 공부할 때에 생각했던 것을 기억해보면 요한계시록은 종말에 임박한 성도들을 위해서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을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이거든요. 초대교회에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 똑같이 의미 있었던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6장에 게시되어 있는 사건들은 종말에 임박한 시대에 단회적으로 일어난 사건이 아니고 역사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일어나는 종말 시대에 일어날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 시대마다 양상은 조금 다를 수 있었겠지만 이 요한계시록 6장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사건들은 반복해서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중첩되고 역사의 기록들이 쌓이면서 요한계시록 6장이 말씀하는 그 종말의 사건이 구체적이고 확실하게 우리에게 드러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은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처럼 어떤 종말에 일어나는 구체적인 사건을 2000년 전에 미리 예언해놓고 우리가 그것을 찾아가야 되는 이런 사건이 절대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6장에 나와 있는 사건들을 특정 사건으로 끼워 맞추는 식으로 해석하는 것은 아주 매우 위험한 일이죠.
요한계시록 우리가 처음 배울 때 생각했던 것처럼 종말의 시대에 이런 사건이 일어날 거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뭐냐? 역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겁니다. 수많은 사건들이 일어나겠지만 그 사건들의 배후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예수님의 승리가, 교회의 승리가 최종적으로 약속되어 있다. 세상은 심판받을 거고 예수님은 승리하실 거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교회는 승리할 거다라는 것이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요한계시록 6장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첫 번째는 승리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흰 말을 탄 자가 면류관을 받고 이기고 또 이기려 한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사건인지, 이것이 무엇을 가리키는지에 대해서는 학자들마다 되게 다양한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학자들의 의견들을 많이 존중해야겠죠. 저는 이제 이 사건을 사람들이 끊임없이 서로를 이기려고 하는 투쟁의 역사로 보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흰말을 탄 자를 예수님으로 보기도 하는데, 예수님이 이기고 이기려고 한다라는 모습이 굉장히 어색합니다. 예수님은 그냥 이기시는 분이지 예수님 막 이기려고 발버둥 치시는 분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6장에 나와 있는 모든 사건들은 반기독교적인 사건들입니다. 최종적으로 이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사건들이죠. 그런데 첫째 말만 예수님으로 보는 것이 굉장히 좀 어색합니다. 저는 이것도 심판의 대상이 되어 있는 죄인들의 모습이라고 보면서 모든 사람들이 서로를 이기려고 하는 권력 투쟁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저는 이것을 보고 싶습니다. 이 땅이 인류 역사는 끊임없는 권력 투쟁의 역사였거든요. 사람들은 다 서로를 이기려고 하거든요. 서로를 이기기 위해서 서로를 죽이기도 하죠. 서로를 이기지 않으면 자기가 죽어야 된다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끝없는 경쟁 사회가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흔히 보고 있는 부자들의 투쟁, 뭐 정치인들의 투쟁 이런 것들이 다 그런 거겠죠. 그게 인류 역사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붉은 말인데, 붉은 말은 땅의 화평이 사라지고 서로를 죽이게 하고 큰 칼을 휘두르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전쟁의 시대를 말하고 있는 거죠. 인류 역사는 전쟁의 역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지금까지 끊임없이 인류 역사는 국가폭력, 전쟁의 역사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사실 20세기 중반 이후에 지금 잠시 잠깐 국가폭력이 역사상 이렇게 없었던 적이 드물 정도거든요. 전쟁이 사실 지금 굉장히 적어졌어요. 오늘 우리 시대에는 1950년대 이후에 전쟁이 국지적으로 곳곳에서 일어나지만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전쟁의 공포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1950년대 이전만 해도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거의 2000년 가까운 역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전쟁의 공포를 느끼며 살아갔던 시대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전쟁의 공포는 우리 곁에 있죠. 지금 잠시 잠깐 평화의 시대를 누리고 있지만 언제 다시 이것이 깨질지 모릅니다. 인간 사회의 평화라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세 번째는 검은 말입니다. 검은 말은 기근과 경제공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역사는 언제나 기근이 있었죠. 모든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을 수 있을 만큼 풍족한 식량이 공급되지 않았고요. 그것이 있다 하더라도 사람들의 탐욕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다 공평하게 나눠줄 수 없습니다. 그 인간사에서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인간사에는 어디나 굶어 죽는 사람이 있는 거죠. 한쪽에선 배불러서 비만으로 고통받고 한쪽에선 배가 고파서 죽어가는 모습이 인류의 역사입니다. 그것은 인류 역사에서 끊임없이 반복돼서 있던 역사죠. 그리고 그것이 결국에는 경제공황으로 우리에게 보여지는 거죠. 경제라는 건 결국에 먹고 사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경제공황이라는 것이 늘 있던 겁니다. 우리가 코로나19 이후에 경험하게 될 경제공황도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인류 역사 속에 늘 있던 거죠. 늘 인류 역사 속에서는 어떤 사람들은 끊임없이 굶주리며 고통받으며 어떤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그 돈 때문에 고생하는, 그래서 경제 때문에 고생하는 것이 인류 역사인 거죠. 그게 바로 셋째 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셋째 말의 모습에서 성경이 한 가지 굉장히 재미있는 단서를 둡니다. 그게 뭐냐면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경제적으로 어렵고 아무리 기근이 온 땅을 뒤덮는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건들지 말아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일용할 양식을 주어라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거죠. 그게 오늘 우리에게 있는 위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제적으로 부자가 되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고요. 경제적으로 가난해질까봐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돈 벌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넷째 말은 청황색 말입니다. 이거는 사망과 음부의 권세로 등장을 하는데, 죽음의 두려움, 특별히 전염병과 같은 질병의 두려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인류 역사는 언제나 질병 때문에 두려워했죠. 사실 세균을 정복한 지가 얼마 안 되잖아요. 항생제가 등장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19세기 이전만 해도 세균에 감염되면 대책 없이 그냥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 때문에 늘 두려워하며 살 수밖에 없었죠. 갓난아이가 태어나면 100년 전만 하더라도 3명 중에 1명은 5살이 되기 전에 죽었습니다. 5살이 되기 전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이 3명 중에 2명밖에 안 됐어요. 그것이 인류 역사입니다. 늘 죽음의 두려움, 또 전염병의 두려움. 전염병 한번 돌기 시작하면 대책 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하지만 사실 코로나는 인류 역사가 경험한 전염병 치고는 별거 아닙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흑사병의 경우에는 한 번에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죽어나갔거든요. 아메리카 대륙에 있었던 전염병, 유럽인들이 아메리카에 들어간 이후에 한 세대가 지나지 않아서 아메리카 인구의 90%가 죽거든요. 그 당시 아메리카 인구가 1억이 넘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 90% 이상이 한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죽었습니다. 그 정도로 전염병의 위험이 위력적이었죠.
늘 인류는 그 질병과 전염병의 두려움 속에 살았습니다. 그것이 인간 역사예요. 그것이 종말의 역사입니다. 다섯째 인이 떨어질 때는 순교자들이 등장합니다. 인류 역사는 언제나 교회를 핍박하고 언제나 진리의 사람들을 죽이는 역사였습니다. 교회는 순교와 함께 커갔죠. 순교자들의 피 위에서 교회는 자랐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교회를 핍박하고 세상이 교회를 미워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는 것을 우리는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인류 역사는 늘 그래왔으니까요. 가인이 아벨을 죽인 때부터 예수님을 죽이고 또 오늘 우리 시대 수많은 순교자들이 등장하는 우리 시대까지 언제나 진리의 사람들은 핍박을 받았죠. 그것이 인류 역사입니다. 그것이 종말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섯째 인이 떨어질 때 드디어 하나님의 심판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 땅에 있는 임금들, 왕족들, 장군들, 부자들, 강한 자들, 또 모든 심판받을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등장하는 거죠. 이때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사람들은 인간의 무력함을 깨닫는 겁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온 땅을 뒤덮을 때에 인간의 무력함을 느끼잖아요. 이 작은 바이러스 우리가 지금 대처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외치고 있는 거죠. 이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좀 가리워 주라. 이 어린 양의 진노에, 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우리를 좀 보호해 주라고 발버둥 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있는 인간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인류 역사 속에 반복해서 등장했습니다. 인간들이 너무 악해질 때에 하나님은 그 악을 다스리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인간 역사 속에 하나님의 심판을 내리셨죠. 그러나 그 심판은 최후의 심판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이 모든 인류의 죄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죠. 그것이 우리에게 두려운 거죠. 그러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심판에서 심판받을 사람이 아니라 구원받을 사람으로 예정되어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기쁨이고 감사하겠죠. 이렇게 오늘 요한계시록 6장에는 종말의 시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승천하실 때부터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보여줍니다. 지난 역사를 되돌아보면 지난 2000년의 역사는 이 요한계시록 6장이 예언했던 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종말이 임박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여전히 계속해서 지금까지 일어났던 이 사건들이 반복해서 일어날 겁니다. 그것이 인류 역사죠. 죄인들이 가득 찬 세상에 새로운 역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최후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세상은 심판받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죠. 그렇기에 우리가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대신하여 그들에게 복수할 필요도 없고 우리가 대신하여 그들을 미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인류 역사가 수많은 우연한 사건들의 연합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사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의 끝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악한 임금, 왕족, 장군, 부자들은 다 심판받을 것이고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피를 받은 우리들만 그 심판에서 면제받고 구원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받았음을 늘 기억하며 세상이 심판받을 곳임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세상을 부러워하거나 세상을 따라가거나 세상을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답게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신부들이 되어야겠죠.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종말에 살아갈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오늘도 그런 하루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요한계시록 6장이 우리에게 보여준 대로 인류 역사가 죄로 인한 고통으로 가득 차 있었음을 고백하며 앞으로도 그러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하나님이 그 모든 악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우리가 믿으며 우리는 그 심판에서 면제받은 은혜 받은 사람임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거룩한 하나님의 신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